안녕하세요. 유치원 가는 걸 찍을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유치원을 가는 어떤 행동을 하는지 찍어보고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 집에서 뭘 찍은 거냐면 어, 유치원 가는 거랑 어, 그림 그리는 모습 그걸 찍을 거예요. 알겠죠?
이거 신발 안 작아?
어, 안 작아. 어.
짠.
엄마 옷이 지나갔어요. 어. 이거 진짜 밖으로 나와야 돼요. 이제 밖에 나오는 챌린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럼 밖에 나오는 챌린지 안 해, 안 해도 돼요. 어, 아침이면 그 챌린지를 하고 그 다음에는 집에서 할 거예요.
Twelve, twelve, thirteen, fourteen,
오늘은 오늘 선생님, 선생님한테 만나, 만나지 않기 챌린지예요.
forty, fifty,
네, 그래서 이건 하나밖에 없어요. 하트 하나밖에.
fifteen. 잘생겼다 오늘 하민. Fourteen, thirteen.
올틴. 올틴이야 진짜.
응. 하민이 이거 가방 내야 할 것 같은데.
가방 왜 싫어. 어.
자, 가방이 오늘은 좀 무거워, 월요일이라.
어.
괜찮지?
왜 이렇게 흔들려 걸어요?
오늘 물통도 무겁고 오늘 숙제가 있어서 그래.
음.
가자.
어쨌든 여기선 조금 떨어져야 돼.
하민 타.
아, 이거 뭐야?
가자. 야, 엄마한테 와. 엘리베이터에서 돌아다니는 거야, 지금.
안,
아니, 아니, 아니.
안, 안나.
하나, 응. 일 층 갈 거야. 응. 잠깐만.
뭐 어떻게 가?
어, 앞으로 가자.
여러분, 여러분들 그냥 밖에 나가려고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유치원 가고 있어요. 유치원 가고 있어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가자, 우리 이쁜이 어디? 아, 오늘 진짜 안 춥다.
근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응.
이 말을 제가 계속 계속 했잖아요. 그걸 이제 한 번, 한 번만 해야 돼요. 왜냐면 버스를 어, 멀리에 있는 게 아니고 가까이 있거든요. 어, 하늘 찍고 있었어요. 어, 무슨 하늘이 왜 뿌옇대요? 오늘은 특별히가 아니고 이상하게 하늘이 뿌옇단데요? 이게 뭐야? 나도 그거 알고 있었어, 하정아.
여기, 아, 추워, 추워. 차가 온다. 맞습니다.
차. 차가 오고 있었어.
하민이 춥진 않아? 괜찮아?
어, 여러분들은 추워요? 잠바 입으면 돼요.
어, 또 차 온다. 우리, 우리 아파트 차가 너무 많아.
차, 차.
아우.
당연히 차겠, 차가 엄청 많겠지. 차도니까.
음.
어, 당연히 차 없을 거예요, 엄마. 차.
그래?
응.
하민아, 일단 인사는 여기서 하고 저기 끄고 가야 돼. 알았지?
여러분들 거의 다 왔어요.
응. 해봐. 어, 버스가 보이는데? 어떡하지? 인사 안 해?
네, 안녕. 이따가 만나요, 그림 그릴 때.